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코로나가 어느 정도 평준화되고 여행들을 많이 이제 슬슬 다니는 시즌이 왔는데요. 여행지에 가면 이제 좋은 풍경이나 모습, 그 다음에 또 취미 활동도 많이 활발해질 수 있죠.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네이버 TV나 유튜브 TV, 유튜브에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요. 그 영상을 올릴 때 핸드폰으로 이제 직접 안드로이드로 올리시는 분도 계시고 컴퓨터에서 올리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순간 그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데 상당히 올라가는 속도가 늦다, 늦는 그런 현상을 본 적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업로드 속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유튜브의 업로드 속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인터넷의 브라우저의 사용 연한과 그 다음에 그 종류에 따라서 약간 틀릴 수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이제 유튜브 본사인 구글에서 만든 구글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구글 크롬 브라우저. 그다음에 왼쪽에 있는 거는 네이버에서 만든 네이버 전용 웨일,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입니다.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는 네이버만 사용할 때 주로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제 웹서핑 할 때는 제가 이제 크롬을 많이 사용해 왔고요. 네이버 TV를나 이런 거, 그런 정보를 볼 때는 네이버 웨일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사용이 많은 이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더 많이 사용했죠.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이제 사용하려면 인터넷 포트, 그 다음에 FTP 포트, 아무튼 인터넷에 관련되는 네트워크에 관련되는 통신 포트들을 이제 많이 써왔죠. 그러다 보니까 DNA 캐시라든지 그 다음에 임시 temp 파일 다운로드라든지 그런 게 이제 지금 현재 많이 조금 더 쌓여 있습니다. 이 네이버에서 만든 웨일 브라우저보다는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얼마나 브라우저의 그 인터넷 환경을 깨끗이 초기화 상태를 잘 가지고 갖느냐에 따라서 인터넷 업로드 속도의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했을 때 얼마나 속도가 이제 빠른지, 그다음에 웨일을 했을 때는 얼마나 빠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옛날에는 구글 크롬으로도 그 유튜브 계정에 들어가서 동영상을 올리면 상당히 빨리 올라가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원인은 아마 이 브라우저에 뭔가 쓰레기 자료들, 뭐 바이러스 이런 게 조금 걸렸거나 랜섬웨어 이런 게 걸려 있을 수가 있을 가능성도 약간 배제는 못하는 거죠. 그럼 한번 똑같은 파일을 선택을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유튜브 계정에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올릴 때는 여기 유튜브 자기 계정에서 십자가를 클릭해서 만들기 들어가서 동영상 업로드 해서 업로드할 영상을 선택하는 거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똑같은 여기 유채꽃밭에 있는 영상을 한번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택. 이렇게 보니까 이제 업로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SD 버전이 있고 HD 버전이 있습니다. SD 버전을 완성하면 유튜브에 이제 드디어 영상이 이제 노출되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이어서 HD로 이제 변환을 하는 과정에서 갈수록 화질이 좋게 이제 업로드가 되는 건데요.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보면 3% 업로드 중이고 16분 남았다고 합니다. 구글 크롬 브라우저로 동영상을 유튜브 자기 계정에 올리니까 똑같은 용량인데도 불구하고 크롬 브라우저로 옮겼을 때는 지금 올라가는 속도가 이렇게 16분 남았다고 합니다. 한 700, 800메가짜리 이걸 올리는데 지금 이렇게 남아 있고요. 여기에 보면 현재 구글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자, 그럼 반면에 같은 영상을 유튜브 크롬 브라우저 말고 네이버 전용 웨일 브라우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입니다. 이렇게 네이버 표시 있는 것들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만들기 선택해서 동영상을 선택을 하시고 파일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파일은 같은 거로 하기로 했으니까 여기 유채꽃 그림 있는 거 요걸 선택합니다. 이제 업로드 파일 선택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27%, 18초 남았다고 나와 있죠. 반면에 이 크롬 거는 아직도 12% 남았습니다. 14분 남았고, 이건 17초 남았고, 오른쪽에 이제 구글 크롬 브라우저, 왼쪽이 네이버 웨일. 네이버 웨일은 벌써 다 끝났습니다. 1분도 안 돼서 SD 버전 만드는 작업으로 업로드가 다 됐습니다. 벌써. 여기는 아직까지도 14분 남았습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유튜브의 업로드 속도는 파일이 같은 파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같은 파일입니다. 같은 파일인데 크롬 브라우저는 아직도 시작 중이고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는 temp 디렉토리에 벌써 업로드가 끝나고 SD 버전을 지금 마무리하는 단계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 오른쪽이 크롬 브라우저입니다. 크롬 브라우저, 웨일 브라우저, 크롬 브라우저. 이게 웨일이죠. 네이버 웨일. 네이버 많이 쓰실 때 전용 브라우저입니다. 이거는 구글 전용 브라우저입니다. 자, 보십시오. 업로드 속도. 이거 지금 구글 크롬 SD 버전 업로드 하는데 지금 약 18분. 그 다음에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는 지금 SD 버전은 다 끝났고 HD 버전을 만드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뭐 한눈에 봐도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가 지금 uploading 속도가 무지 빠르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도 이제 20%, 구글 크롬 브라우저는 21% 업로드 했고 16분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그러니까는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릴 때 업로드 속도가 많이 늦어서 뭐 1시간, 2시간, 막 4시간씩 이렇게 막 무한으로 기다려야 된다면 브라우저를 바꿔 가지고 한번 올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동영상 업로드 중. 구글의 크롬 브라우저를 해서 지금 업로드 중이라는 표시가 뜨고 있고, 여기도 지금 업로드 중인데 이거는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입니다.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 현재 같은 PC로 같은 용량의 파일을 이제 한 계정에 올리다 보니까 검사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리는 수도 있죠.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이제 4분 남았고 여기는 14분 남았고 그렇습니다.
조금 더 이제 기다려 볼까요? 예, 이거 다 끝나고 이제 HD 버전 처리 중입니다. 여기는 아직도 SD 버전이 처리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 웨일은 아마 HD 버전 작업으로 들어갔는데 여기 크롬 브라우저는 아직도 SD 작업을 하고 있어요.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예, 이렇게 해서 이쪽이 왼쪽에 있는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는 HD 버전하고 SD 버전 해가지고 완전히 풀 업로드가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이 구글 크롬 브라우저는 아직도 SD 버전을 가지고 50%도 업로드를 하지 못했어요. 예, 거기서 또 인증검사하고 인증검사 끝난 다음에 또 HD 버전으로 코딩하는 데 시간이 걸리니까 아직도 한 11분이나 남았습니다. 예, 이렇게 유튜브의 업로드 속도가 이렇게 브라우저마다 차이가 나니까 여러분들은 가능하면 유튜브 자기 계정에 동영상을 올릴 때 빨리 올라가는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하시면 컨텐츠를 노출시키는데 시간과 노력을 많이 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유튜브 업로드 속도가 늦을 때 그 원인이 뭔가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